난시에 좋은 혈자리 정명혈과 함께 어, 승읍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. 승읍이라는 자리는 눈동자 여기 정가운데, 우리가 정면을 바라봤을 때 눈동자 정가운데에서 원폭 들어간 부위. 정명혈은 방광경락이라는 혈자리가 흐릅니다. 방광, 우리가 몸 안에 수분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, 수분을 정수기하는 역할이 신장이고 또 방광이고, 신장과 방광에서 정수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혈액의 칠십 퍼센트인 물을 깨끗하게 정수기 역할을 해주는 거. 그래서 눈물이 많이 흐르거나 눈이 침침하거나 눈물이 이렇게 자꾸 흐를 때도 여기를 자주 눌러준다. 또 노안, 근시, 또 난시가 있을 때도 지압을 해주면 크게 도움이 되고, 승읍이라는 자리가 있습니다. 승읍은 눈동자 정면을 바라봤을 때 눈동자 정가운데 밑에 정중앙에 여기를 눌러준다. 여기 승읍이라는 자리는 위장경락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눈밑이 실룩거리거나 유방에 딱딱하게 뭉쳐지거나 소화가 잘 안되거나, 그래서 쭉 내려가서 두 번째 발가락 여태라는 혈자리로 에너지의 흐름이 흐릅니다. 그러니까 여기와 두 번째 발가락이 서로 버스 노선처럼 여기가 출발점이고 여태 두 번째 발가락 끝이 어, 종점, 이 위장 경락, 위장의 에너지의 종, 이거 종점이다. 여기가 출발점. 그래서 여기를 누르는 방법은 엄지손가락이 아니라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으로 들어가서 아래로, 들어가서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초점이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우리가 야구 선수들 보면 야구 칠 때 여기다 시꺼먼 거 칠하는 경우들 볼 수 있을 겁니다. 야구 선수들. 왜냐면 공 들어올 때 공을 쳐야 되는데 얘가 시꺼멓게 칠하게 되면 두 개가 보이는 것이 좀 선명하게 보이게 됩니다. 평상시에 이렇게 두 개, 세 개를 모아서 들어가서 아래로, 들어가서 아래로, 초점이 잘 안 맞거나 겹쳐 보이거나 그러면 들어가서 아래로 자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난시에 좋은 다섯 번째 방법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.